싫다기보다 그냥 못 건들겠어요. 무서워요. 그냥 뭔가 내가 그냥 타노스가 된 기분이에요. 그냥 건들면 안 될 것 같고 그냥 무서워요. 찹튜브. 쿠마 너무 많이 먹어, 간식. 다행히 얘가 살은 안 쪘는데 살이 안 찌는 체질에 안 찐 거지. 쿠마 간식 너무 먹어. 저놈 새끼가 머리가 좋아가지고 그 안 먹은 표정과 함께 식사하는 상대를 노려요. 왜냐면 내가 밥을 먹으려면 얘가 옆에서 칭얼거리면 내가 밥을 못 먹잖아. 그러니까 그냥 간식을 주고 마는 거야. 간식을 주면 얘가 나를 안 괴롭히니까 내가 밥 먹을 때. 꼭 밥 먹는 애 사람 앞에 가서 그렇게 물어. 영악해요. 진짜 고양이 영악해요. 얘네는 진짜 안 귀여웠으면 큰일 났다니까. 그리고 오늘 아빠한테 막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아빠가 쿠마한테 돈을 너무 많이 줬나 봐. 아니 돈을 너무 많이 썼나 봐. 이랬더니 아빠가 쿠마 사료 줄여! 이러는 거야. 그랬더니 엄마가 쿠마한테 가서 쿠마야 네 아빠가 네 사료 줄이래. 네 밥 줄이랜다. 이러니까 쿠마도 어떻게 알아들은 건지 아니면 그냥 주인이 뭐라 하니까 그냥 같이 공명하는 건지 이러면서 그 고양이 그 엄마 부를 때 소리 있거든요. 톤 높게 해서 평소에 그냥 막 이러는 애가 그 엄마 부를 때는 하는 거 있거든요. 엄마랑 둘이서 막 치고 치고 하면서 막 티키타카 하면서 막 네 아빠가 너 우리 쿠마 사료 줄이랜다 이러고 둘이 막 그러는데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참. 악어트립 줘봤는데 안 먹더라고요. 아, 취향도 저는 편식 안 하는데 쿠마 편식해요. 쿠마 연어 안 먹고요. 캥거루 고기 안 먹고요. 악어 고기 안 먹고요. 쿠마는 only 닭가슴살, 그다음에 가쓰오부시. 참치는 오늘 기분 좋으면 먹어주고 기분 안 좋으면 안 먹어요. 까칠한 머슴에. 승질도 진짜 아까 털도 뭉쳐가지고 밀어주는데 이 털이 뭉쳐있으니까 얘도 아픈 거야. 피부가 땡겨지니까. 그 내가 쿠마야 너도 아프잖아. 너 이거 아프지 말라고 밀어주는 거잖아. 이랬더니 나를 콱 무는 거야, 팔을. 그래 물어라 물어라. 그래도 이거는 잘라야 돼 하니까 승질을 갑자기 팍 내는 거야. 하면서 확 하고 승질 내길래 나도 하악질을 확 해버렸어. 이러면서 하악질 확 했더니 움찔 하더니 가만히 있더라고. 그리고 그냥 후다닥 밀어버리고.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하고서 붙잡고서 그냥 밀어버렸지. 지금 나 쿠마 건들지도 못해. 나 쿠마 근처만 가면 도망가. 아니 근데 아 이게 부모의 마음이라니까? 너 좋으라고 하는 건데 나도 그런 거 미는 거 귀찮아. 나도 침대에 누워서 유튜브 보고 싶어. 아니 지 좋으라고 해주는 건데 아주 그냥 고양이 자식. 그래서 오늘은 이따가 방종할 때쯤 되면 걔도 활동 시간이라 살짝 좀 기분 풀려있거든? 근데 이제 슬쩍 가서 장난감 갖고 한번 놀아주면서 툭 건들면 지도 못 이기는 척 와요.
우다다. 우다다도 고양이 님들 발바닥 털 밀어줘야 되는 거 알아요? 고양이도 장모종이들은 발바닥이 털이 자라가지고 미끄러워요. 쿠마 그 털, 발바닥 털 한 번씩 밀어줘야 돼. 근데 내가 한 번이라도 못 밀어서 좀 길잖아? <laughs> 그러면 지가 우다다 하다가 딱 멈춰야 되는데 유턴을 해야 되는데 유턴을 못하고 무슨 빙판길 마냥 미끄러져. 다다다다다다다 지지 콩! <laughs> 그래서 비명소리 들려. <laughs> 그래서 내가 쿠마한테 야 쿠마야 너 아프잖아, 와서 발털 밀자 하면은 또 싫어가지고 막 하면서 또 승질대로 부리고 <laughs> 아프긴 지 혼자 아파가지고 우다다는 해야겠고. 아 진짜 웃기다니까. 아 고양이들 진짜 바보 같아요. 쿠마는 그 발바닥 밤 바르는 게 있거든? 안 미끄러지게 하는 거? 그거 이렇게 발라주고 털 한 번씩 밀어줘. 근데 얘가 발을 건드는 걸 진짜 싫어해가지고 그래서 하루에 한 번씩 해서 4일에 걸쳐가지고 해야 돼요. 아유 저는 안 뛰어댕기죠. 쿠마 놀아주려면 뛰실 텐데 쿠마는 저랑 놀 때만 뛰고요. 낚싯대로 놀 때는 4번만 딱 왔다 갔다 하고 누워요. 누워서 딱 배를 까요. 자 흔들어! <laughs> 자리를 잡아요. 자, 내 위로 흔들어봐. 이러면서 내가 낚싯대를 거기다 이렇게 대충 이렇게 대줘야 돼. 모빌처럼 놀아야 돼. 아 진짜 애기 키우는 거예요. 아 나 진짜, 아 나는 아직 연애도 결혼도 안 했는데 근데 벌써 지금 애 하나 생긴 것 같다니까요. 진짜 미리 애 키우는 기분이야. 그리고 실제로 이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모성애처럼 좀 생겨요. 쿠마 조금이라도 아프거나 밖에서 나를 찾거나, 내가 말했잖아, 방음부스를 뚫는다니까? 쿠마 울음소리를? 헤드폰이랑 게임 소리 다 들리는데도 방음부스 밖에서 울면은 내가 쿠마 소리를 듣는다니까? 뭔가 애 낳은 유부녀가 말한 것 같다고? 아 젠장 씨. 너무 슬프다. 아 근데 진짜 나는 그 예로부터 나는 애를 안 좋아했어. 어머 차비님 너무 유치원 선생님 같으세요. 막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전 전혀 아니거든요. 아기들 이렇게 부둥부둥 오구오구 하면서 받아주는 거 진짜 못하고 아이들의 그 칭얼거림을 받는 걸 잘 못해요. 그래서 나는 이렇게 애기들 갓난 애기들 봐도 그렇게 귀엽다? 그래 애기니까, 아 애기니까 애기네 이거였지. 어머 어떡해 너무 귀여워 이런 게 없었단 말이야. 근데 엄마가 맨날 네 새끼는 다를겨, 네 새끼는 다를겨 이랬는데 쿠마를 딱 키우고 나서부터 또 심지어 쿠마가 어렸을 때 많이 아프고 이래저래 고생 많이 하고 이랬다 보니까 더 이게 그 정이 든 거야. 애기를 이렇게 케어를 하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 생기더라고요. 나는 정확히는 갓난아기가 싫다기보다 미운 나이 4살, 미운 나이 6살, 난 그때가 좀 어려워. 그리고 갓난아기는 정확히는 싫다기보다 그냥 못 건들겠어요. 무서워요. 그냥 뭔가 내가 그냥 타노스가 된 기분이에요. 그냥 건들면 안 될 것 같고 그냥 무서워요. 애기가 귀여운 것보다 무서우니까 가까이 못 가겠어요. 뭔가 이렇게 새끼 고양이 보는 리트리버가 된 기분이랄까? 그래서 나는 모성애가 별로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고양이는 또 다르대? 근데 약간 오히려 사람보다 고양이가 더 그럴 것 같은 게 고양이는 아파도 말을 안 하잖아. 그리고 아픈 걸 내가 모르잖아. 내가 계속 주의 깊게 보지 않는 이상 알 수가 없잖아. 그래서 더 계속 쳐다보게 되고 계속 뭔가 신경 쓰게 되고 좀 예민해지는 것 같아, 사람이. 사람도 5살이면 말 유창하게 할 텐데 그냥 승질밖에 안 내가지고 <laughs> 요구만 함. 나와 소통을 하지 않음. 요구만 함. 야, 이거 줘. 야, 이거 치워. 야, 저거 해줘. 야, 이거 하지 마. 요구만 해요. 나와 대화를 하지 않아. 애기잖아요. 뭔가? 밑에 때네? 어머! 아, 진짜 저런다니까. 아니, 잠깐만. 이거, 아, 진짜 정확해. 와. 와, 진짜 쿠마야. 진짜 쿠마야. 와, 진짜 쿠마야. 너무 정확해. 아니, 우리 집 본 거 같이 저런다. 아, 진짜 똑같아요. 진짜 낚싯대 가지고 놀아줘도 저러고 있어요. 와, 이거 너무 잘 그렸는데? 아니, 심지어 자세까지 똑같은데? 와, 진짜 충격이다. 쿠마야. 쿠마야, 이 자식아. 왜? 나도! 제가 선이에요. 제가 선임. 나중에 쿠마가 집사 한번 해봐야지. 이 새끼. 다음 생은 리버스다, 이 자식아. 가만두지 않겠어. 바로 그냥 애기 때부터 그냥 씻고 뜯고 맛보고 즐겨야지.